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슈퍼카 엔터티 좋아하시나요? 그 디자인이라던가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팬층이 굉장히 두터운데, 막 그 이후로 나온 뭐 슈퍼카 뭐 티이십이라던가 뭐 가성비 외형 엑스팔십 프로토비 이런 거 나오면서 거의 사장되다시피 한 그런 슈퍼카였습니다. 어, 뭐, 어 제가 아는 형님 중에 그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 형님이 있었죠. 근데 여러분, 그 오버플로드 엔터티 엑스에프, 그 오버플로드가 드디어 새로운 슈퍼카를 만들었습니다. 오버플로드 아타크 백구십오만 오천 달러짜리 차량입니다. 아, 아타크는 하이퍼카가 아닙니다. 스포츠 프로토타입도 컨셉트 지티도 아닌 완전히 다른 개념의 훨씬 좋은 자동차죠. 그리고 이 글은 광고가 아닙니다. 아타크는 광고가 필요 없죠. 아타크는 지금 이대로 완벽함으로 당, 당신처럼 무시한, 무지한 사람의 인정 같은 것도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에게 아타크가 필요하죠. 돈이나 품위, 인생보다 더요. 안 사면 당신 손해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야, 오버플로드. 자, 이게 아마 어디, 어디였더라? 코닉세그? 그 코닉세그가 원본인 그 모델인 이 오버플로드사에서 야, GTA 나온 지 몇 년 만에 드디어 새로운 슈퍼카를 출시했습니다. 이 외형 보면은 엑스팔십 이후로 또 새로운 외형 깡, 그 간지 깡패가 등장했어요. 야, 이 생긴 거 보세요. 그냥 아주 엑스팔십이랑 삐까뜰 것 같지 않습니까? 야, 자, 지금 제동, 그 제동력이나 이런 거 보면은 마찰력 가득 차 있어요. 가속력 다섯 칸 거의 꽉 차 있고요. 최고 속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제원만 보면은 미친 차량이에요. 아, 이거, 이거 진짜 제원만 보면 이거 이만한 차량이 또 없는데, 자, 그러면은 이거를 직접 타보거나 개조를 하면 어떻게 될지 제가 미리 구매, 구매해놨습니다.
Oh, hi.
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제가 어, 아, 이상한, 여기가 아닌데? <laughs> 저거 일 번인데? 제가 그, 어, 그 다른 리-, 그 다른 스포츠카를 하-, 아, 머슬카, 머슬카, 머슬카 하나 리뷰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 저거예요, 저거. 저거를 개조하고 막 타보고 한 리뷰를 제가 이십육 일 이거 이 아타크가 출시되기 전에 리뷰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거는 좀 눈이 내린 상태에서 영상이 나올 거예요. <laughs> 이거 그 이십육 일 한 다섯 시쯤에 찍은 영상이라 <laughs> 막 성능도 제대로 비교 못하고 그렇게 찍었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그, 그 저 차량은 외형 보고 하는 차니까 네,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아타크를 보러 왔습니다. 오버플로드 엑스에프, 아니, 오버플로드 엔터티 엑스에프 이후에 드디어 새로 나온 슈퍼카. 야, 새끈하게 빠진 거 보세요. 야, 생긴 게 아주 <laughs> 날카로워요. 다 바람을 찢고 달릴 것 같아요. 와, 생긴 게 그냥. 자, 나가서 한번 문 다, 문 싹 다 열고 나가서 보도록 하죠. 어떻게 생겼나.
자, 여기서 딱 멈추고, 자, 차량 이동수단, 이동수단 문 모두 열기. 열리는, 오! 앞에도 뒤에도 다 열리네요. 자, 뒤쪽에 당연히 뒤쪽에 엔진이 있고요. 후면, 후면 엔진. 그리고 앞, 어? 뭐죠? 제가 차량에 대해서 모르는데 이거 뭐, 음? What the <laughs> 제, 이거는 그 차량 전문가분들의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이건 제가 뭔지 모르겠네요. 엔진인가요? 뭐죠? 배터리인가요? 네, 이건 우선 짐칸 부분, 그 트렁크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슈퍼카들은 여기에 오버, 그 막 자기 차량 로고를 박아놓고 했었는데 이건 안 박혀 있네요. 아까 그, 아, 이게 하이브, 하이브리드군요. 아하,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까 여기서 설명했던 대로 아주 그냥 자기들 자동, 아니, 자신감이 넘쳐 흘러가지고 자만심이 돼버리는 건지 자기 차량 로고도 안, 그 자기 회사 로고도 안 박아놨어요. <laughs> 자, 그리고 지금 기어봉도 따로 없는 거 보니까 음, 그렇네 그렇네. 자, 기어, 기어봉이 안 보입니다. 자, 우선, 우선 문 다 닫고요. 어디 회사 로고가 여기 조그맣게 박혀 있나요? 아, 여기 조그맣게 하나 박혀 있고 여기도 하나 또 박혀 있고, 그 뒤쪽에 이런 데 좀 써놓고 없네요. <laughs> 어, 차량 안쪽에서는 자기 회사 로고가 안 보여요. 오호라. 그럼 한번 이거를 타고, 오야, 소리 봐. <laughs> 날카롭네요, 소리가 좀. 이 어, 우선 그 개조가 아직 안 돼서 그런지 어, 속도를, 자, 코너링. 오호, 호, 호호, 미끄러지는 게 없는데? 오, 코너링 굉장히 좋아요. 오, 코너링이 슥 부드럽게 잘 도네 이거. 오, 가속 많이 안 했거든요. 야, 이거 <laughs> 오, 좋은데 이거? 야, 이거 약간 그 집에 가만히 있는데 이 차 지나가면 좀 빡칠 것 같아요. 터보도 안 다는데 소리가 이렇게 커? 야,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거? 그 우선 가속력은 제가 다른 차량들이랑 한번 비교를 제대로 해봐야겠지만 코너링 굉장히 좋습니다. 어, 야, 씨, 너무 <laughs> 너무 잘 돌아서 이걸 못 들어가 버렸어. 적당히 돌고 멈췄어야 되는데. <laughs> 오. 자, 여기 또.
오, 예. 접지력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오, 이거 성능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한번 개조해가지고 다른 슈퍼카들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자, 내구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야, 마찰력 꽉 차있는 거 봐요. 대단해 진짜. 자, 제동력 조금 올려주고요. 범퍼 앞, 자, 범퍼는 열두 가지가 있습니다. 재고품 포함해서. 자, 재고품 이렇게 생겼고요. 오, 옆에 소형 날개 재고품. 이런 거 뭐 마찰력을 높여주나 안 높여주나도 못 봐요. 꽉 차 있어가지고. 자, 일 차 재고품. 오, 아래쪽 바꿔버리네요. 일 차 소형 날개. 어, 이렇게, 오, 약간 끝부분이 살짝 도색이 돼 있네요.
Whatever you desire.
이 차 재고품, 이 차 날개, 지티 범퍼.
Technology and budget permitting.
오, 오, 저거를 낮춰주네요. 저 앞쪽을. 그리고 지티 범퍼와 소형 날개. 소형 날개가 계속 나오는데. <laughs> 일 차 지티 범퍼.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일 차 색상, 이 차 색상. 어, 이렇게, 이렇게 있네요. 어, 저는 이거를 우선 전 도색은 안 건드리겠습니다. 그대로 둘 거예요. 저는 일 차 지티와 소형 날개 이걸로 해주겠습니다.
No rush at all.
자, 후면 디퓨저 이건 총 세 가지가 있네요. 재고품, 오호, 일 차 카본, 이 차 카본, 이것도 일 차 카본으로. 자, 엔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오, 가속력 오, 이 단계까지만 해도 우선 게이지상에선 꽉 찹니다. 여기서 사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고, 머플러 쭉쭉쭉쭉.
Now that's some kind of engine.
아, 저, 저쪽에 있네. 약간 바, 거의, 거의 안쪽에 박혀 있네요. 자, 머플러 재고품, dual 티타늄, dual 티타늄, 카본, dual 카본, 알루미늄, dual 알루미늄. 이거는 dual 알루미늄으로.
It's got bark to match its bite.
자, 펜더. 자, 우선 전면과 후면을 같이 개조를 합니다. 근데 전면 소형 날개 이거 하나 있는 거가 끝이고요. 자, 여기 위로 툭 튀어나오죠. 이거 해주고, 자, 후면 펜더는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Looks almost as good as you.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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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죠. 자, 이면, 이 차 색상으로 바꿔주는 거, 카본, 후면 배기, 아, 이렇게 톡톡 튀어나오죠. 그래서 이 차 후면 배기, 카본. 저는 이거를 후면 배기 펜더로 이걸 해주겠습니다. 후드. 자, 후드 부분을 바꿔줄 수 있는데 일 차 색상과 이 차 색상이죠. 카본 후드 재고품. 음, 전 카본 마음에 안 들어요.
If you can think it, I can do it.
Crescent 후드, crescent 후드 뭐가 다른 거죠? 아, 뭔가 살짝 금이 생긴 것 같은데, 아, 옆에서 보니까 보이네요. 이렇게 약, 약간 그 틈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차 색상 카본, 어그레서 후드. 오, 오, 이게 왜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이 차 카본, 저는 어그레서 후드로. 경적 도색, 아, 조명 안 건드릴 거고요. 자, 번호판 도색, 스커트, 아, 일 차 스커트. 어, 이, 이쪽 색상을 바꿔주네요. 이 차, 일 차 카본, 이 차 카본. 저는 여기를 이 차 색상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스포일러. 이게 스포일러가 마찰력을 올려주거든요. 근데 지금 이미 마찰력이 꽉 차 있어가지고 알 수가 없어요, 얼마나 올라가는지. 자, 일 차, 이 차 카보, 그 스포일러 있고요. 어, 이렇게 딱, 딱 붙여주네 이걸. 그리고 카본, 카본 색상. 다 앞으로 나올 스포일러들도 다 일 차, 이 차 카본입니다. 자, raised 스포일러 살짝 올라오네요.
Making decisions is stressful.
그 저기 뒤쪽에서도 좀 띄워주고 그 바 같은 게 생깁니다. 그리고 이 차 색상 카본, 일 차 스포츠 스포일러, 이거는 그 약간 다리가 생겼죠 이렇게. 이 차, 아, 저, 저 부분이 색상이 바뀌는군요 이건. 어, 뭐야, 카본이 없네. 일 차 어그레서 스포, 오! 오, 이거 마음에 든다. 자, 이 차 색상. 이거 약간 날개 생긴 게 그거 같아요. 그 디럭소에 있는 날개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일 차 레이스 스포일러. 오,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이 차 레이스 스포일러, 일 차 지티 스포일러, 이 차 지티, 일 차 하이. 어, 전 이렇게 올라오는 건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차 하이. 아, 이렇게 있네요. 저는 일 차 레이스 스포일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마음에 들어.
Girl is looking good.
자, 서스펜션 낮춰주고요. 와, 트랜스미션, 레이스 트랜스, 오, <laughs> 뭔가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꽉 차 있어서 보이질 않아. 터보까지 달아주고 휠, 타이어, 방탄 타이어까지 해주고
This turbo should come with a safety. Yes, it did.
창문 리무진 틴팅 해주면은 개조가 끝입니다.
You've got an eye for this stuff.
자, 야, 이거 생긴 게 그냥 <laughs> 와, 뭐야, 진짜 이거 간지 오진다. 자, 그러면은 지상으로 나가서 한번 공항까지 가면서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See you next time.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어디 한번 공항까지 달려볼까요? 오, 소리. 오호호호호. 나 이거 최고 속도가 좀 어, 얼마나 나올지 궁금한데 우선 여기 도로에서는 좀 알아보기가 힘들 것 같긴 해요. 게다가 이거 핸들에 가려져서 잘 안 보입니다. 저것도. 오! 오, 코너링! 야, 접지력 개좋아! 오! 자, 딱 멈춘 다음에 어, 야, 잠깐만, 너 잘못 들어왔어. <laughs> 오, 접지력 개좋아요. 오호! 엔진 소리 마음에 들고 접지력 겁나 좋습니다 지금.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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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돼! 야, 역시 코닉세그야. 아야, 내가 잘못했다. 이건 제가 잘못한 겁니다 여러분. 이건, 이건 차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운전을 잘못한 거예요.
아, 좋은 차면 너프가 될 것이다. 아, 그것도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아, 이거 가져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기스를 내버렸나 내가. 이거 썸네일은 나중에 제가 <laughs> 따로 켜가지고 한번 찍어야겠네요. 밤 돼가지고. 아이고. 자, 그러면은 공항에서 한번 사이클론이랑 엑스팔십을 놓고 가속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죠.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날지. 자, 여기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팔일, 아, 그 뭐냐, 이게 뭐였지? 아, 사이클론 맞다. 제가 팔일이라 그랬나요? 뭐라 그랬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사이클론과 엑스팔십 프로토, 그리고 제가 타고 있는 아타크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거를 자, 우주함장님이 수류탄을 던져서 한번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죠. 자, 던져주시고요. 오늘 도와주신 분들은 윈드파이어님과 우주함장님입니다. 오케이, 투척. 저기 터지는 순간 끝까지 달려보도록 할게요. 가자! 자, 역시 초반 가속력은 저걸 이길 수가 없어요. 자, 엑스팔십 프로토와 옆에서 달립니다. 자, 과연 속도는 오, 거의 오, 가속력 아, 약간 딸리는데요. 약간 아, 엑스팔십한테 약간 아, 약간 부족합니다. 아, 근데 엑스팔십 프로토가 그 코너링이 살짝 안 좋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지금 와, 사, 뭐 사이클론 가속력이야 말할 것도 없고요. 이거는 비교 대상을 잘못 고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자, 그럼 한 번 더 달려보도록 하죠. 제가 각도를 잘못 해봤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져주세요. 휙 틱. 오케이, 갑니다. 자, 엑스팔십 프로토보다 가속력이 살짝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오, 오우야, 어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이게 최고 속도가 살짝 딸리나? 아닌데? 어, 옆에서 계속 달리는데요? 오, 야, 이거 어, 이거 레이스 들어가면은 다 접지력이, 아, 그 막 코너링 그런 거에서 다 자, 따라잡겠는데 이거. 야, 이거 근데 한번 오 킬로미터 드래그 레이스를 들어가면은 과연 어떤 게 더 기록이 잘 나올지, 최고 속도가 어느 게 더 높을지 음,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백 미터에서 오백 미터 그리고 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다 체크포인트 따로 있는 그 드래그 레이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늘 도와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럼 바로 go go. 자, 지금 그 뭐냐 그 팔일일이나 그런 게 그 패치가 되면서 좀 그 사양 변경이 됐을 수도 있으니까 아타크부터 해보고 팔일일과 엑스팔십 프로토 이 차량들을 한번 순서대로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아타크고요. 알티만 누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 가속력과 최고속도에 의한 총 기록이 얼마가 나올지 이게 참 기대가 되네요. 오 킬로미터쯤 되면 최고속도 때문에 판결이 나거든요. 이렇게 일직선 완전 드래그 레이스면. 오, 이거 지금 방향 상태도 꽤 나쁘지 않은데? <laughs> 이거 제대로 오 킬로미터 가겠는데? 아, 왼쪽으로 점점 좁혀지는 게 느껴지는데요. 자, 이게 아마 이 킬로미터 하나 둘 셋 하고 찍을, 끝날 겁니다. 자, 이제 점점 가까워지면서 옆에를 긁기 시작했어요. 아, 아직 안 긁어요. 소리 안 바뀌었습니다. 어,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오케이, 사 킬로미터 찍고요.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육, 칠, 팔, 오, 구, 오십 초. 오십 초가 걸려요. 오십 점 공삼육. 어, 이거 기록 굉장히 긴데요? 왜 이렇게 길죠? 한번 팔일일과 X, 그 엑스팔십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팔일일입니다. 팔일일입니다. 자, 보자. 이게 최고 속도는 가장 높은 슈퍼카라고 하는데 저번에 그 스포츠카한테 밀렸었거든요. 이번엔 몇 초가 나올지. <laughs> 자, 이번에도 동일하게 알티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키보드로 치면 W죠, 네. 자, 쭉쭉 달리는데, 음, 이게 할 때마다 그, 그 초 차이가 좀 나기, 나는 게 제가 뭔가 변수를 하나를 잘못 잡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진짜 락스타에서 계속 잠수함 패치를 하면서 성능을 바꿔버린 건지 둘 다 맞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변, 변인 통제도 못했고 락스타도 그거 잠수함 패치했고 그런 걸까요? 어느 쪽이든 굉장히 빡치는 경우네요. 삼십오 초. 자, 어? 자, 여기까지 오는데 여기서 사십일 초가 나, 아, 사십일 초보다 빨리 나와죠, 당연히. 어, 역시 최고속도에선 팔일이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사십팔, 사십구. 왜 더 느려졌죠? 저번에 할 때 사십팔 점 몇 나오지 않았었나요? 허허, 슈퍼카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는데. 이거 그냥 스포츠카 파리아사라고 다 밀어주는 것 같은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엑스팔십 프로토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엑스팔십 프로토입니다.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일, 이, 삼, 사, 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알티만 들어오고 있고요. 아, 과연 얼마나 나올지. 자, 출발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속도 측정을 뭔가 이 코너링 도는 거를 뭔가 방법을 찾, 그거를 측정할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맨날 이거 속도만 비교하는데 코너링이라던가 제동력 뭐 그런 거를 한번 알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지 않을까 싶은데, 그, 그 방법에 대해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이 있다면은 그거를 유튜브 댓글로 좀 달아주시길 바라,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소정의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사 킬로미터 찍는데 어 거의 비슷하게 사십 초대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 찍는 데가 얼마나 나올까요? 완전히 속도만 보고 있죠 지금. 사십칠, 팔, 어! 어? 팔 점 구오이? 설마 최고 속도도 뒤집어졌나요? 차이가 거의 없다시피 했으니까 아무래도 영 점 영오 초 정도의 차이라면은 이건 아무래도 그냥 그때그때 나오는 성능 차이 정도 같은데, 우선 엑스팔십이랑 팔일일의 최고 속도 차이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laughs> 야, 이거 보니까 어 우선 공도주행, 그러니까 완전 비어있는 도로 말고 그냥 레이스 할 때도 이, 어, 새로 나온 차량 이 오버플로드 아타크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우선 가속력 그렇게 안 좋은 정도는 아니고 코너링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 외형, 외형 때문에라도 <laughs> 저는 사두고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저는 이거 차량 성능보다 지금 빡치는 게 이 잠수함 패치가 슈퍼카를 점점 더 너프고, 너프를 시키고 있어요. 사십칠 초 육 초대가 나오던 차량들인데 이거를 사십구 초대까지 떨어뜨리나요 이걸? 아, 이거는 좀, 좀 짜, 짜증이 난, 이게 비유를 하자면은 제가 집에 그 티비를 하나 사놓고 보는데 갑자기 그 티비 제, 그 만드는 회사 직원들이 와서 아 이거 오래돼가지고 저희가 좀 성능을 너, 성능을 안 좋게 하러 왔습니다 해가지고 부품 몇 개 빼가는 거랑 뭔 차이예요 이게. 아니 분명히 내가 샀으면은 그 성능을 계속 유지해줘야 되는데 똑같이 이게 현실도 아니고 게임인데 이 현, 막 부품 마모나 그런 게 일어날 리도 없는데 자꾸 부품을 빼가는 것 마냥 성능이 점점 안 좋아져요. 게임에서, 현실도 아닌 게임에서. 이거는 밸런스 패치라는 것보다는 계속 다른 걸 쓰게 하려는 락스타의 수작질인 것 같습니다. 아, 이 수작질은 굉장히 기분이 안 좋네요. 네. 자, 어쨌든 이런 이번 차량 이 아타크 한번 리뷰해봤고요. 이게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어, 그 돈을 얼마 정도 준비해야 되는지 그거를 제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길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뵐게요. 내일 그 영상은 제가 먼저 녹화한 그 새로운 차량 그 뭐였죠? 아, 이거 계속 이름을 까먹네요.
어, 알바니 헤르메스 이거 차량 리뷰가 나올 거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들 안녕. 후!